양배추는 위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 채소라고 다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고 몸이 둔해지는 걸까요? 선생님, 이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양배추가 문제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질문들에 단 한 번이라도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아마도 몸이 이 나이에 많은 사람들이 흔히 놓치는 초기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오십 세가 넘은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나이가 들면 더 피로해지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피부가 요즘 너무 푸석하고 야, 금방 건조해져요.
하지만 실제로 한국의 의료 통계에 따르면 중장년층과 고령자 중 적지 않은 비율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경미한 신장 기능 저하의 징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 걱정스러운 점은 신장이 아프지 않고 뚜렷한 경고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조금만 부딪혀도 멍이 들고 피가 나네요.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많은 손상이 조용히 진행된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일상적인 생활 습관, 특히 식습관만 제대로 조절해도 신장은 충분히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가려움이 더 심해져요.
저는 김현우입니다. 대학병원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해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그동안 진료를 하며 많은 심각한 건강 문제들이 갑작스러운 중증 질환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겉보기에는 건강에 좋다고 여겨지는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고민하게 된 습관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의 고령층이 양배추를 섭취하는 방식입니다.
아프다기 보는 데는 요즘은 쉽게 피곤해지고 저녁엔 다리가 좀 부어요.
그분은 심한 통증이나 급성질환 때문에 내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들어 쉽게 피로해지고 오후가 되면 다리가 조금 붓고 식사 후에는 배가 더부룩하다고만 말씀하셨습니다. 박선희 씨는 제게 자신의 건강관리에 매우 신경 쓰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짜게 먹지 않고 튀긴 음식도 피하며 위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따뜻한 양배추 물 한 컵을 마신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분 역시 이 습관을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자신이 또래에 비해 아직 건강한 편인 이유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위험한 건 아니라지만 작년보다 수치가 좀 내려갔네요.
괜찮은가요, 요즘에.
위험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그동안 겪고 있던 애매한 증상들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제가 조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묻자 박선희 씨는 항상 양배추를 아주 푹 끓여서 짙도록 뜨겁게 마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영양 성분이 다 빠져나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허리가 계속 묵징하고 오래 가네요.
그 순간 저는 박선희 씨가 결코 예외적인 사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많은 고령의 환자들 역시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채소는 해로울 수 없고 더 오래 익히고 더 뜨겁게 마실수록 몸에 좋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오십 세 이후의 몸은 예전처럼 작동하지 않습니다. 소화 기능은 느려지고 소화 효소는 줄어들며 신장은 소화 과정 이후 남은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혈당이 자꾸 변해서 조절하기가 어려워요.
젊은 사람에게는 이러한 변화가 뚜렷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신장 기능이 점점 약해진 고령자에게는 매일같이 부적절한 습관을 반복하는 것이 조용한 부담으로 쌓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즉각적인 통증을 느끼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저 아침에 눈을 뜨면 전날보다 몸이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질 뿐입니다.
손발이 저리고 어, 쥐가 자주 나요.
박선희 씨에게 충분히 설명한 뒤 저는 양배추를 섭취하는 방식을 조정해 주었습니다. 더 이상 오래 끓이지 않고 가볍게 쪄서 미지근한 온도로 먹도록 했으며 양을 줄이고 완전히 공복일 때는 섭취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난 뒤 박선희 씨는 다시 내원해 아침에 얼굴 붓기가 줄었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으며 오후에 느끼던 다리의 무거운 느낌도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박선희 씨 본인에게는 매우 분명하게 느껴지는 변화였습니다.
아침마다 눈이 이렇게 붓네요.
이 이야기를 전하는 이유는 양배추가 나쁘다고 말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양배추는 매우 좋은 채소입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잘못된 시간에 혹은 현재의 몸 상태에 맞지 않게 섭취하면 그 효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어떤 사람들은 양배추를 많이 먹을수록 오히려 더 피로해지는지, 특히 자신도 모르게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나 매일 심혈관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에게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신장이 과도하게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양배추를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그리고 몸이 기존의 습관과 맞지 않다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할 때 이를 어떻게 조기에 알아차릴 수 있는지도 분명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거품이 너무 많고 쉽게 사라지지 않네요.
만약 본인이나 가족 중 오십 세가 넘었고 앞서 언급한 질문들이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올바르게 조절하기만 해도 추가적인 약물이나 극단적인 방법 없이도 많은 위험을 초기 단계에서 막을 수 있습니다. 박선희 씨가 양배추를 먹는 방식만 바꿔도 눈에 띄게 호전된 뒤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분들이 제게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은 뜨거운 양배추물을 마시지도 않고 과하게 오래 끓여 먹지도 않는데 왜 양배추를 먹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더 무겁고 더 피로해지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그런 질문들이 저를 또 다른 문제로 이끌었습니다. 더 조용하지만 훨씬 흔하게, 특히 오십 세 이상에서 그 중에서도 여성에게 많이 나타나는 문제였습니다. 바로 본인도 모르게 진행되는 갑상선 기능 저하 상태입니다. 한국에서는 경미한 갑상선 기능 저하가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초기 증상이 매우 모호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 기운이 떨어졌다고만 생각합니다. 추위를 잘 타고 쉽게 피로해지며 잠이 늘고 아침에 손발이 가볍게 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특히 식사를 건강하게 하고 있고 오히려 예전보다 채소를 더 많이 먹고 있다면 더욱 쉽게 지나쳐지게 됩니다. 저는 대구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정미라 씨의 사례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미라 씨는 체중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싶다는 이유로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그분은 밥을 끊고 매 끼니마다 큰 접시에 생양배추를 듬뿍 먹고 간이 거의 없는 소스만 조금 곁들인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몸을 정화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체중이 줄어드는 듯 했지만 한 달이 조금 지나자 늘 몸이 무겁고 아침마다 눈이 붓고 손발이 차며 큰 일을 하지 않아도 쉽게 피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정미라 씨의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는 정상보다 높아져 있었고 이는 갑상선 기능이 느려지기 시작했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분이 가장 충격을 받은 부분은 자신이 위험군에 속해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는 점이었습니다. 정미라 씨는 생채소를 먹는 것이 자신이 몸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생양배추에는 갑상선이 요오드를 사용하는 과정을 방해할 수 있는 자연 성분이 들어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그 영향이 매우 미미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 특히 오십 세가 넘은 여성처럼 갑상선이 더 민감해진 상태에서는 매일 많은 양의 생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이미 느려진 대사를 더욱 둔화시킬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느려지면 몸 전체의 속도도 함께 떨어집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대사 과정이 줄어들며 신장은 더 불리한 조건에서 일을 해야 합니다. 수분과 노폐물이 몸에 쉽게 남게 되고 가벼운 부종과 피로감이 나타나지만 대부분은 단순히 기운이 떨어졌다라고만 생각합니다. 또 다른 환자인 육십 세 강우진 씨도 있었습니다. 그분은 예전에 갑상선 수치가 약간 낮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뚜렷한 증상이 없다는 이유로 치료가 필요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매일 저녁 생양배추와 사과를 함께 갈아 만든 스무디를 마시는 습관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속이 편하고 심장에 좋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손발이 차고 오래 서 있으면 저리며 저녁이면 쉽게 지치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다시 검사를 해보니 강우진 씨의 신장 기능 수치는 전년도보다 소폭 감소해 있었습니다. 위험한 단계는 아니었지만 몸이 점점 무거워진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이미 갑상선 기능이 느린 상태에서 매일 저녁 생양배추를 섭취한 것이 대사를 더욱 정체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신장은 오랜 시간 동안 자신도 모르게 추가적인 부담을 떠안고 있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정미라 씨와 강우진 씨 모두 짜게 먹지 않고 술을 많이 마시지 않으며 담배도 피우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매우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십 세 이후의 몸은 단순히 좋은 음식이 아니라 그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적합한 음식을 필요로 합니다. 제가 두 분께 생양배추 대신 가볍게 쪄낸 양배추로 바꾸고 양을 줄이며 주식으로 먹지 말 것을 권하자 몸의 반응은 분명하게 달라졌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몸의 무거움이 줄고 아침 부기가 완화되었으며 손발이 한결 따뜻해졌습니다. 이 변화들은 문제가 양배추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이유는 지금도 매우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비슷한 상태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생양배추를 매일 먹으며 그것을 건강의 상징처럼 여기지만 갑상선은 이미 예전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이 영향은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서서히 쌓이면서 사람들은 피로와 무거움을 점점 익숙한 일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몸은 오랫동안 사용해온 기계와 같다고. 새 것일 때는 다양한 방식의 사용을 견딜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작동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이 식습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십 대에 좋았던 습관이 육십 대에는 더 이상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의 속도가 느려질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장기 중 하나가 바로 신장입니다. 소란도 없고 통증도 없습니다. 그저 매일 조금씩 더 많은 일을 하게 될 뿐입니다. 이를 제때 알아차리지 못하면 그 부담은 계속해서 쌓이게 됩니다. 환자들이 이 연관성을 이해했다고 생각한 순간 저는 또 다른 더 위험한 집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양배추를 습관처럼 먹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매일 혈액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약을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합은 아주 적은 사람만이 예상하는 방식으로 신장을 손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느리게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본인도 모른 채 지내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한 뒤 저는 그것만 분명히 경고해도 사람들이 양배추를 먹는 방식에 더 신중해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마주한 현실은 훨씬 더 조용하고 은밀한 위험에 놓인 또 다른 집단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걱정스러운 점은 그들 스스로는 전혀 위험하다고 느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사의 지시를 모두 잘 따르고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집단은 바로 매일 심혈관 약을 복용하고 있는 사람들, 특히 저용량 아스피린이나 와파린을 사용하는 분들입니다. 한국에서는 육십 세 이상에서 뇌졸중 예방, 심방세동 치료 또는 관상동맥 스텐트 시술 후 이러한 약을 처방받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들은 약을 빠짐없이 복용하고 정해진 날짜에 맞춰 진료를 받으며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채소를 더 많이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그 중에서도 양배추는 순하고 안전한 채소라고 믿어 가장 자주 선택됩니다. 저는 칠십삼 세 이영훈 씨의 사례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분은 심방세동으로 여러 해 동안 와파린을 복용해 왔습니다. 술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으며 식사는 단순했고 늘 양배추가 식탁에 올랐습니다. 특히 저녁에 싱겁게 무친 양배추나 찐 양배추를 먹는 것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에게 그것은 전혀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건강한 습관이었습니다. 정기적인 추적 검사에서 그의 아이엔알 수치가 안전 범위보다 낮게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는 항응고 효과가 떨어져 혈액이 평소보다 더 쉽게 응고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저는 약을 빼먹은 적은 없는지, 용량을 바꾼 적은 없는지 물었습니다. 이영우 씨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이전과 같고 다만 최근에 심장에 좋다는 말을 듣고 양배추를 더 많이 먹고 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그때 저는 많은 고령자들이 제대로 설명을 듣지 못한 한 가지 사실을 말씀드려야 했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K가 비교적 많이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우리 몸의 정상적인 혈액 응고 과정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와파린이나 유사한 작용 기전의 약을 복용하고 있을 경우 음식으로 섭취되는 비타민 K는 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변화가 즉각적인 증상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통증도 없고 불편함도 없으며 경고 신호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혈액이 그저 조금 더 잘 응고되는 상태가 될 뿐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변화가 매일 반복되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작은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미세한 혈전들은 혈류를 따라 이동하다가 신장의 아주 작은 혈관에 걸릴 수 있습니다. 신장은 극도로 정교한 미세 혈관망을 가진 장기입니다. 이 작은 혈관들이 부분적으로 막히기 시작하면 신장의 여과 능력은 서서히 떨어집니다. 이 과정은 매우 느리게 진행되고 통증이 없기 때문에 환자는 단지 더 피로해지거나 부기가 약간 늘거나 아침 소변량이 줄어드는 정도로만 느낍니다. 대부분은 이를 나이 탓이나 기존 질환의 진행으로 생각합니다. 이 내용을 이영훈 씨에게 설명했을 때 그는 크게 놀랐습니다. 평생 양배추를 먹어왔고 이렇게 익숙한 채소가 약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식단에서 양배추의 양을 조절하고 비타민 K가 많은 채소를 갑자기 늘리거나 줄이지 않도록 식습관을 안정시키자 단 이 주 만에 그의 아이엔알 수치는 다시 안전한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와 비슷한 사례를 적지 않게 경험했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매일 아스피린을 복용하면서 녹색일수록 좋다는 생각으로 양배추와 짙은 녹색 채소를 많이 먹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떨어지자 그들은 심장 상태가 더 나빠진 것이라 걱정했지만 실제 문제는 약과 식습관의 부적절한 조합에 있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약은 혼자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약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항상 상호작용합니다. 겉보기에는 해가 없어 보이는 식습관도 약의 작용 방식을 바꿀 수 있고 그 영향은 신장에서 가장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제가 양배추를 두려워하라고 말하고 싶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채소를 멀리하라는 뜻도 아닙니다. 다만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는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한 가지 식품을 많이 먹는 것보다 식단의 안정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신장은 작은 변동이 반복되는 혈류보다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가장 잘 기능합니다. 이영훈 씨와 같은 환자들을 여러 명 만나면서 저는 문제의 핵심이 양배추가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몸이 이미 변했고 복용 중인 약도 달라졌지만 식습관만은 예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현재 몸과 맞지 않게 되었을 때 문제는 매우 조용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이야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몸이 양배추와 맞지 않기 시작했다는 신호를 어떻게 조기에 알아차릴 수 있는지, 그리고 신장이 매일 조금이라도 더 쉬도록 식습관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자들에게 양배추와 약물, 그리고 몸 안에서 일어나는 조용한 변화의 연관성을 설명한 뒤 제가 가장 자주 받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언제 멈춰야 하는지, 혹은 언제 조절해야 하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몸이 항상 뚜렷한 증상으로 신호를 보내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실제로 몸은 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신호에 귀를 기울이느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오십 세가 넘은 분들에게는 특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몇 가지 신호가 있습니다. 양배추를 먹은 뒤, 특히 생양배추를 먹거나 저녁에 섭취했을 때 배가 무겁고 더부룩한 느낌이 오래가며 몸이 처지고 특별히 힘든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눕고 싶어진다면 그것이 첫 번째 신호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나 손발이 예전보다 자주 더 쉽게 붓고 특별한 이유 없이 신발이 꽉 끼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이 두 번째 신호입니다. 그리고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손발이 더 차게 느껴지고 피로감이 계속된다면 이는 몸이 음식을 효율적으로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신호들이 있다고 해서 양배추가 해롭다거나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지금의 섭취 방식이 현재 이 시기에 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를 일찍 알아차리고 조절하면 많은 분들이 불과 몇 주 만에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느낍니다. 조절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생양배추를 자주 먹지 않고 주식으로 삼지 않으며 저녁에 많이 먹지 않는 것입니다. 일, 이 분 정도만 가볍게 쪄서 섬유질을 부드럽게 만든 뒤 따뜻할 때 먹고 늦은 아침이나 점심에 섭취하면 충분합니다. 심혈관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한 가지가 더 중요합니다. 양배추와 짙은 녹색 채소의 섭취량을 갑자기 늘리거나 줄이지 말고 식단을 최대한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 해 동안 진료를 하며 제가 깨달은 점은 오십 세 이후의 건강관리가 새로운 기적의 음식을 찾는 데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익숙한 식습관을 변해 있는 몸 상태에 맞게 조정하는 데에 그 핵심이 있습니다. 양배추는 여전히 매우 좋은 채소이며 올바르게 섭취하면 위를 편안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며 몸이 매일 조금 더 수월하게 작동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몸이 분명히 지치기 전까지 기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고 일찍 조절하기만 해도 신장과 몸 전체는 훨씬 더 오랜 시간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의 건강한 삶은 스스로를 억제하는 삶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해가는 삶입니다.